예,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크리에이터 제로투텐입니다. 네, 이 배속으로 들으시면 좀 더 빠르게 들으실 수 있고요. 어, 이제 일, 일 기 신도시 일산 그리고 삼 기 신도시 창릉을 품고 있는 고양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어, 이제 지난달이죠. 어, 지난달에 이제 서울의 모든 행정구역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경기, 인천 등의 수도권을 다루고 천천히 지방의 입지를 하나씩 분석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울을 다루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경기도 몇몇 입지를 다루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는 고양시가 처음인 것 같고요. 어, 고양시의 분석은 이공삼오 예, 고양 도시기본계획을 참고해서 작성했으니까 오백 페이지에 달하는 문서 역본을 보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양시, 예, 고양시의 행정구역과 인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양시는 예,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 서구로 나뉘는데요. 예, 덕양구는 사십육만, 동구는 이십구만, 서구는 삼십만의 인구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서울이랑 제일 가까운 데가 덕양구, 그 이후에 동구, 서구 이렇게 나뉩니다. 어, 인구 이동 추이를 한번 보면은 예, 서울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인구가 오고 있고, 예, 인천에서도 전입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역시 수도권은 하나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세대수의 변화를 살펴보니까 예, 세대수는 증가를 했는데 세대당 인구는 감소하는 추세로 예, 고양시도 점점 핵가족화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주택의 현황을 살펴보죠. 이천십구 년 기준 고양시의 총 주택수는 삼십육만 삼천사백구십구 호로 이제 아파트 칠십일 퍼센트, 단독주택 십오 점 구 퍼센트, 다세대 십 퍼센트, 연립주택 삼 점 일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일산, 일산 신도시 등의 택지개발지구 아파트 건설에 따라서 아파트 비율이 월등하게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고양시에는 이런 택지지구가 많으니까요. 그리고 부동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일자리를 보면은 예, 고양시는 전형적인 농업도시였으나 일산 신도시, 화정, 탄현식 서지구 조성과 킨텍스 및 고양 관광문화단지 등의 개발로 삼 차 산업에 종사하는 도시로 변모를 했는데요. 예, 거기에 이제 뭐 고양 국제꽃 박람회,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영상밸리, 고양 영상문화단지 등으로 삼 차 산업 비중과 종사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삼 차 산업 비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높아질 것 같고, 도로망이랑 이런 걸 한번 살펴보면 교통망이랑 도로망 한번 볼게요. 어, 도로망으로는 예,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가 예, 서울, 양주, 김포 등의 인접지역을 연결해주는 핏줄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쭉 돌아가지고 뭐 통일로, 자유로, 국도 삼십구, 국지도 구십팔, 제이 자유로 등이 주 간선도로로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철도 시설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원래는 이제 지금은 이제 경의중앙선이랑 삼 호선만 운행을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천지개벽하죠. 이게 몇 개입니까 도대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생기는 철도가 하나씩 보면은 GTX A 뭐 한 내후년쯤에는 준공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렇게 일산에서 킨텍스에서 뭐 대곡, 창릉 이렇게 메인 입지들을 다 하나씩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서해선, 뭐 능곡, 대곡, 곡산, 백마, 풍산, 일산역 이렇게 고양시에 있는 다양한 지역들을 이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고양선, 신분당선 연장, 일산선, 인천 이 호선 연장, 교외선 전철화, 뭐 조리금촌선, 식사 대곡 교통수단 등의 교통호재가 많아서 이제 일산의 교통도 굉장히 많이 좋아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뭐 GTX A랑 뭐 신분당선 이렇게 뭐 신분당선은 꽤나 늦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연-, 완성이 되면은 강남으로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지니까 네, 수도권 하나가 이렇게 하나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네요. 네, 거기에 더해서 이제 간선 급행 버스 체계도도 지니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고양시의 공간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한번 발전축들 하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산, 대곡, 뭐 화정, 창릉 이렇게 축들이 보이죠. 이거 하나씩 제가 풀어드리면은 이제 원래 두 개의 대안이 있었는데 이제 왼쪽에 있는 대안이 대안 일이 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부, 이 도심 일산, 화정, 창릉, 이 부도심, 대곡, 삼송을 중심으로 하고요. 이제 팔 지역 중심, 대화, 장향, 장항, 뭐 탄현, 풍동, 원당, 관산, 고양, 덕은의 유기적인 연결성을 일으키기 위해서 다양한 축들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예, 주성장축 먼저 살펴볼게요. 이제 대화에서 일산, 대곡 거쳐서 화정, 창릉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건데, 뭐 일 기 신도시랑 삼 기 신도시를 연결해주는 그런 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방송 영상밸리, 일산 테크노밸리 등의 첨단 산업 기반으로 자족, 자족 기능을 강화를 하고요. 이제 광역교통 중심지 연계로 이제 대곡 쪽이 좀 강화가 되겠죠. 해가지고 이제 역세권 계획, 도심 연결축을 위한 뭐 교통 업무 계획을 강화하고요. 뭐 사 차 산업혁명, 뭐 국제 남북 교류 등의 여건 변화에 대해서 뭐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성장축이죠. 어, 일산 중심으로 탄현이랑 장항 쪽이 연결되는 건데, 어, 신규 개발 지역과 구도심 거점 육성으로 자족 기능을 높이고, 어, 일산 도심과 지역 중심을 연계해서 지역 성장과 상생을 발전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부성장축 이 축이죠. 예, 삼송에서 화정, 창릉 거쳐서 덕은까지인데, 예, 창릉 신도시 그리고 원도심 간의 친환경 주거지를 조성하고요. 어, 자족 기능을 확보해서 개발 지역과 연계해서 도시 발전을 기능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예, 자족 기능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어, 일산도 이제 서울의 하나의 베드타운이 아니라 좀 자립할 수 있는 일자리가 풍부한 그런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계획이 계속 내비쳐지는 것 같아요. 어, 성장관리축, 그리고 녹지 기본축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원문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 위에 올려드렸던 그 파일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만요. 이제 생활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생활권은 일산 서부, 동북권, 덕양 북부 남부권, 일산으로 동서가 나뉘고 덕양으로 북부 남부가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일산 서부권의 인구가 가장 많으며 인구 밀도 역시 일산, 일산 신도시가 있는 일산 서부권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덕양 북부권은 이제 인구 밀도는 뭐 타생활권에 비해서 좀 현저히 낮고요. 일 기 신도시의 경우 엄청나게 달아오르다가 어, 팔일육 대책에서 뜨뜻미지근한 이런 방향성을 제안해서 김이 팍 새긴 했습니다. 이제 분당과 더불어서 일 기 신도시를 대표하는 일산 거주민들도 많이 실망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 방향성이랑 뭐 어떤 식으로 이제 풀어내실지 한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각 생활권별 인구 배분 계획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발전 구상도 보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산 서부의 발전 구상 주요 기능이고요. 한번 쭉 보면은, 예, 소통과 화합, 미래평화, 첨단산업 중심 기능, 뭐 국제 업무랑 교류 기능을 한다고 하시고요. 광역교통망을 확충하신다고 하네요. 뭐 킨텍스, 마이스 산업의 복합단지가 생기고, 그리고 GTX A랑 지하철 삼 호선으로 해가지고 광역교통망을 좀 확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킨텍스역 GTX A가 신설이 되죠. 그리고 이런 터미널 계획 등을 좀 해가지고 복합 환승센터를 구축한다고 하고요. 뭐 남북 통일, 뭐 일자리 창출, 일산 테크노밸리에서 뭐 첨단 산업을 육성한다고 하니까 보시고, 뭐 공공시설이랑 행정 업무 기능, 뭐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이랑 뭐 고양 종합운동장과 더불어서 뭐 일산 서구청, 서부경찰서 등을 연계해서 공공 업무를 강화한다고 합니다. 뭐 역사공원 이런 걸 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거지 재창조, 요게 조금 어떻게 보면 이번 정부의 핵심 과제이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일산 신도시랑 뭐 탄현지구랑 더해서 노후 택지개발지구에 대해서 뭐 리모델링, 그 정비계획, 일산역 주변에 뭐 도시재생계획 이런 것도 좀 핵심적으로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산 동부 한번 살펴볼게요. 동부는 방송, 영상, 문화예술, 지식산업 기반, 집적지 중심 기능을 한다고 하고요. 어, 신한류 문화를 조금 동력 삼아서 많이 키울 것 같아요. 고양 관광문화단지랑 K컬처밸리 이렇게 많이 생기고, 아이티와 문화를 접목한 융복합 상설 공연장이랑 다양한 이런 영상 제작 시설, 그래서 케이팝에 또 이제 일산하면 씨제이가 또 떠오르는데 잘 엮어서 일산을 좀 발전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자리 창출이 또 이제 영상밸리를 중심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뭐 주거지 재창조랑 테마마을, 여기도 뭐 신도시랑 증산지역, 뭐 노후 택지 개발 이런 것도 많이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덕양 남부 지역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경기 서북부 권역의 교통 첨단산업, 문화예술의 융복합 기능을 중심적으로 한다는 망인데요. 어, 도로철도를 연계한 광역교통망 확충이죠. 대곡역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고양시의 중심이 될 것 같죠. 교통망으로 봤을 때요. 그래서 다섯 개 철도 노선이 지나기 때문에 이제 복합 환승센터를 구축해서 역세권 계획으로 뭐 경기 서북부 지역의 교통 중심지로서의 기능을 강화한다고 하고요. 뭐 고속도로들도 뭐 같이 해서 대중교통이랑 뭐 이런 서울 경기 주변 지역의 중심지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일자리 창출도 대곡역 중심으로 많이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뭐 덕양 남부 같은 경우는 화저, 화정, 행신, 뭐 성사 등의 노후 택지 개발 지구가 있고, 뭐 능곡, 원당, 성사, 원도심 이런 것도 있고요. 다양한 택지 개발 지구랑 개발할 수 있는 부지가 많기 때문에 재생할 수 있는 부지죠. 그래서 많이 주거 공간을 창출한다고 보입니다.
뭐 공원 녹지 기능도 강화하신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덕양 북부의 같은 경우에는 뭐 주거와 자연이 공존하는 친환경 주거 자족 중심 기능을 한다고 하네요. 뭐 이쪽은 뭐 생태, 북한산이나 계명산, 공릉천이 많아서 이렇게 많이 진행을 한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자리도 뭐 영상 촬영, 수중 촬영, 스튜디오 이런 것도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항공대랑 농협대 등의 특화대학도 뭐 연계해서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삼송, 택지개발지구랑 지축, 원융, 항동 이런 곳들이랑 뭐 삼 기 신도시 창릉 쪽도 뭐 공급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정비를 하고 신도시 정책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테마형 관광 루트도 생긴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정비구역이랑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하나씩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 기 신도시랑 뭐 삼 기 신도시 창릉도 다뤄보려고 했는데 뭐 좀 더 딥하게 못 다룬 거는 뭐 분량상의 이슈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는 다음 기회가 된다면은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세예요. 이제 일산 동구, 서구, 뭐 덕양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동구가 조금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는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서구, 덕양구 순으로 확인되니까 끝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